세상에 아무것도 불이 안 들어왔어.
새벽이다.
완전 새벽이다. 난 늦을까봐 불안하고. 수화물을 붙여요. 무지하게 뛰어왔어.
이거 좀 이제 풀렸네.
<laughs> 기분이가 좀 나아졌어. <laughs> 막 엄청 작지 않다.
저걸 거라 생겼어?
응.
아,
와, 비행기. 여기 아직 새거 냄새나. 그치?
지어진 게 그래도 몇 년 되지 않아?
몰라. 돌아다닐 때 냄새가 새거 냄새야.
응.
맛있다, 이거. 맛있다.
오이시구나.
<laughs>
오이시구나.
네, 우리 버스에서 대기야?
근데 저희가 없잖아.
아바와. 로션 뺏겼대요. <laughs> 로션 없대요. <laughs>
면도를 했는데도 안 한 거 같네.
난 너무 쌩얼이라고 지저분해. 따가워.
따가워? 면도 안 한 거 같아?
응.
면도기 사야겠네.
버스에서 계속 대기하는 거야, 이렇게? 하지 마라, 그거. 오늘따라 유난히 이끼 같은. <laughs>
머리가 이끼 같다는 거야? 수염이 이끼 같다는 거야? 둘 다야?
잔디 인형 같은 머리가.
잔디 인형 같아?
옛날에 키워봤어. 그 물 주면 이렇게 막 이렇게 머리 이렇게 자라는데? <laughs> 아, 뭔지 알아?
뭔진 알아. 키우진 않았어.
그거 머리가 <laughs> 그거 머리 이렇게 자라는 애들도 있거든. 이렇게 안 자라고. <laughs>
잔디 머리 같아.
그거 머리가 되게 잔디 같네, 오늘. <laughs> 왜 이렇게 잔디, 여긴 이끼.
충격적이네.
<laughs>
수염도 깎았는데 자랐네.
거세 자랐네. 피곤해 또?
<laughs>
<laughs> 수염도 피곤하면 빨리 자라? <laughs>
수염도 자라고 머리도 못 깎고 이제 니폰 스타일하고 와야겠다.
이쁜 스타일. 우와. 가짜 같네, 가짜. Welcome to 후쿠오카래. 셔틀버스 방향으로. 우와.
이게 국내선 무료 셔틀버스 써있네.
응.
한글로.
날씨가 무지하게 좋아요. 아, 공사장.
제일 재밌는 구경거리라고.
아까도 1번이었는데 여기도 1번이네.
아, 하카타 여기까지 260엔이네.
<laughs> 나왔어? 가자.
한국어다. 얘네들이 출구 넘버가 제일 헷갈리는 것 같아.
아.
그치? 다 만들어 왔는데 더워서 못 입겠어.
맞아. 수제 하카타.
하카타? 여기 역 이름이고 그거는. <laughs> 우린 유카타.
아, 수제 유카타.
<laughs> 아유, 고생한다. 짐 끌고 다니느라. 주황색이라서 멀리서도 잘 보이네. <laughs> 또 머릿속에서 3개국어가 섞였습니다.
바보가 된 느낌.
바보가 돼.
여행이 왔구나.
연계국어 하는 느낌이야. 연계국어.
외국을 왔구나.
<laughs> 진짜 웃겨. 이번 여행에 아무것도 안 찾아볼 거야. 응, 오빠가 다 해. 응, 나 힘들어. 야, 하카타 여기다.
네.
사람 겁나 많다. 건물은 보이지도 않는데 벌써 햄버거 냄새가 가득한 느낌?
그러게.
<laughs> 이건데, 와, 줄이, 나
자, 와, 줄이나 한번 찍어야겠는데. 아,
이 줄, 나 못 먹어. 나 안 먹을래.
그러니까.
줄 서서 밥 먹고 싶지 않은데?
그러게. 이거는 또 다르네. 이건 뭐야?
모르겠어요. 저 비주얼 때문에 멈췄다. <laughs>
엄청나게 나오긴 하는데.
여긴 보니까 연계국어인 사람들이 많네.
그래도 다들 애매하네.
<laughs> 자, 한국어, 일본어, 영어 섞었어.
나만 바보는 아니네.
<laughs>
몰라요? 나 한문 읽을 줄 모릅니다. 고기가.
오, 난이 안에 든 건가? 오, 이요, 계란.
우와.
터뜨렸다. 노른자 터진 것 같지 않아?
터졌어?
이렇게 비벼 먹으라고 아까 써있더라고? <laughs>
바꿀까? 이거 내가 한 번도 안 찍은 건데. 괜찮아. 그냥 먹어.
시장에 있는 여기서 바꾸면 되는구나.
네, 맞아요.
아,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혼자 이거 잘했네? 오, 멋있어. 뭐라고 했어?
선택해.
사교베스 그랬어?
그러니 점점점점 하더니 핸드폰을 딱 찍으시더니 어때?
<laughs> 이제 나 없이도 일본말 하고 잘 먹고.
일본말은 못해.
<laughs>
못하고 그냥 알아서 했네.
그래도 잘하네. 착하네.
이게 하구나.